안녕하세요, 브랜입니다. 최근 챗지피티나 DALL-E, 인공지능이 이슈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툴을 소개하겠습니다. 웹상에서 유료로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 내 컴퓨터 설치를 하고 무료로 마음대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Stable Diffusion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오픈소스로 무료로 배포되고 있고요. 업데이트도 자주 됩니다. 저는 어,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이공칠공을 쓰는데 어, 속도가 느린 편입니다. 빠르게 작업하시려면 어, 최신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것을 예, 추천드립니다. 그럼 Stable Diffusion을 설치하는 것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블로그인데요. 어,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일단 Stable Diffusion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네, 이 링크로 다운받거나 아니면 제 블로그에 있는 걸로 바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자동 업데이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네, 여기 있는 거를 블로그에 있는 걸 다운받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썬이 필요합니다. 어, 버전은 뭐 삼 점 십 점 팔을 쓰라고 하는데 어, 최신 버전인 삼 점 십 점 십을 사용해도 됩니다. 여기 링크를 다운받거나 아니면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윈도우 버전, 여기 최신 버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육십사 비트 네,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Git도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라이브러리 같은 어, 씨케이피티 파일이 있습니다. 요거를 다 다운받아 주십니다. 이게 용량이 되게 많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 오렌지 믹스 모델도 있습니다. 요거까지 다운받아 주시고요. 다 받으셨으면 압축을 풀어서 어, Stable Diffusion WebUI를 여기다가 복사하고요. 그리고 아까 다운받으신 파일들, 어, 씨케이피티 파일들은 모델 폴더 안에 Stable Diffusion 안에 이렇게 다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는 여기는 webui user 배치 파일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실행하시면 어, 다운로드하고 업데이트 한다고 좀 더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실행이 됩니다.
예, 이렇게 launch가 되면 된 거고요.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뜹니다. 그리고 이 extension에 가면 이렇게 업데이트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만약 업데이트가 적용 안 된 경우는 이렇게 apply and restart URL 하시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태그가 필요한데 어, DALL-E를 더 보셨으면 알겠지만 어, 샘플 사이트에서 그런 태그들을 참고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novel AI 태그 생성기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그럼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건 이제 메인 주요한 태그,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나오지 말아야 할 것들, 그런 것들을 넣는 거고요. 이 보면 설치된 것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보면 버전이 많죠. 그 다음에 여기도 버전이 많습니다. 요거는 만드는 장수, 요건 이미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저장된 이미지들은 아웃풋에 여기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이렇게 한복을 딱 예쁘게 잘 나온 그림은 아직 못 찾았습니다. 이 그림에다가 이제 동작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동작을 넣으려면 WebUI controllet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확장으로 가서 install from 유알엘에서 이 주소를 넣고 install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파일 다운받아서 이 다운받은 파일들은 extension에 SDUI controllet의 모델에 이 폴더 여기를 다 넣어주면 됩니다. 업데이트 체크를 해보시고 안되면 apply and restart URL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controllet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동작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피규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직접 하나 샀는데요. 여기 있으면 동작을 똑같이 따라합니다. 네, enable 하시고 여기에 open pose, 여기도 open pose 하시고 만드시면.
이 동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냥 이렇게 만들려고 요 피규어를 샀습니다. 즉 핸드폰 사진을 찍어서 어, 요런 내가 원하는 자세를 만들 수 있도록 하려고요. 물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리고 Hugging Face Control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원하는 대로 이 골격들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 불러올 수 있는 거죠. 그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자기만 할 때는 없애고 생성, 이렇게 바뀐 포즈가 제작이 됩니다. 무료 포토샵 플러그인인데요. 여기 있는 거를 다운을 받으시고, 음, 포토샵용에서 저는 한 번 더 따로 설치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같은 상위 폴더에 포토샵을 풀어서 여기 넣어주시고요. 네, plugin도 실행시켜 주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WebUI 실행할 때 이 파일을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통 처음 보면 이게 없는데 다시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피아이를 넣고 저장해 주시고 다시 webui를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토샵을 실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 클라우드 데스크탑에서 어, 뉴 엑스피 Developer Tool을 설치를 하고 이걸 열어줍니다. Add plugin을 해서 포토샵 안에 있는 플러그인 안에 있는 manifest를 열게 해줍니다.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포토샵에서도 설정에서 plugin에서 개발자 모드 사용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Developer Tool에서도 얘를 체크해서 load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고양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션 컨트롤 이미지를 누르면, 컨트롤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image to image, 이렇게 다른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요. Inpaint, 마스크 부분을 이렇게 흰색으로 칠을 하면 칠한 부분만 다른 이미지로 변경이 됩니다. Outpaint 다시 해보겠습니다. 음, 좀 더 그럴듯하네요.